쓰리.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쓰리와 함께 놀아볼 거예요. 아, 쓰리. 쓰리, 그럼 이쪽으로. 내가 배 만져줄까? 배 만지기.
여러분, 저쪽에서 난리를 치는 동안 저는 감자와 재밌게 있겠습니다.
쓰리야, 여기를 오세요. 이쪽으로 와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그 자리에서 누워버린 쓰리. 아, 쓰리야, 배 만지기. 응? 쓰리 찌찌를.
야,
쓰리 찌찌 처음으로 만져본다.
여러분, 이거 좀 보시죠. 쓰리가 배를 핥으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털이 다 날아갔어요.
쓰리 일로 와. 자, 탕이 옆으로 우리.
빨리 갈게요.
쓰리야, 빨리. <laughs> 또 누워버렸습니다. 아, 배를 간지럽힐까? 탕이 누워있으라고 해볼게요. 탕이. 탕이 안녕.
뭐 그럴 거 같아? 나 그럼 내일 해야겠다.
그리고 오빠는 여러분 벌써 가요.
야, 나 혼자 간다.
자, 감자도 잡으려고 하네요. 아, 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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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 대한 기억이 없어졌어? <laughs> 슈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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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릉. <laughs> 오빠는 갔습니다. 슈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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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릉. <laughs> 여러분, 이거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 탕이. 자, 여기로 시선을 끌게 해야 돼요. <laughs> 감자 해봐. 감자. 안녕. 네, 네가 싫어하면 내가 신경 안 써줄게. 쓰리랑 타니가 있어. 타니야.
<laughs> 슬이야, 너무 예쁘잖아, 너. 아구, 예뻐라. 타니. 타니는 우리 쓰리랑 차이가 엄청나지 않나? 타니는 이렇게 장난감으로 가지고 노는 거 좋아하고 쓰리는 이렇게 쉬는 거 좋아하고. 얘랑 너랑 차이 좀 봐봐. 응? 타니, 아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까. 아까까 타니 타니 타니. 아까. 쓰리야 너무 예쁘다. 사진 찍고 싶어. 아름다운 미모. 쓰리의 아름다운 미모를 제목으로 정하겠습니다. <laughs> 쓰리의 성질을 건드려가지고 쓰리 표정이 일그러짐. <laughs> 나는 힘세다. <laughs> 자, 또 그걸 해보겠습니다. 일로 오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를. <laughs> 얘가 이 장난감을 살려줘. 내 엉덩이에 감자한테도 해볼게요. 자, 빠져든다, 빠져든다, 빠져든다. 감자야. <laughs> 너무 어지러워. 아, 쓰리, 아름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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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아름다움. 진정한 아름다움을 아는. 물려면 안 되지. 아까 이쁜, 아까 물려 그래. 아이고 착하다. 탕이도 만져보겠습니다. 탕이, 아구 착해, 아구 착해, 아구 착해.
타니 사나이다. 미안. 미안해, 참이야. 나 좀 지나갈 거야. 참이. 자, 요거를 가지고 될 건데요. 타니 말고, 자, 우리 탕이한테. 안 돼요. 탕이야, 탕이야. 응? 그래. 여기 지금 퐁퐁 집중하고 있어요, 타니. 싫어하네요. 타니 제법 실력 늘었는데요. 감자는 그런 거 싫어해? 쓰리는 좋아하지. 여러분, 쓰리에게 아주 큰 관심을 주기 위해서 장난감을 합체했어요. 뭘 잡을까요? 잠시만요. <laughs> 뭘 잡을까요? 뭘 잡을지 횡설수설하고 있습니다. 쓰리야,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물면 안 돼. 착한 아이에게 선물을 준대. 물면 안 돼. 울면 안 돼. 물면 안 돼. 울면 안 돼. 착한 아이에게는 선물을 준대. 근데 너는 선물 안 줘도 <laughs> 이렇게 놀 수 있으니까 괜찮지? 쓰리야, 미인이시세요. 내가 미인이긴 하지. 미인 쓰리. 사과 같은 쓰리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배도 반짝, 손도 반짝, 발도 반짝, 꼬리도 반짝반짝. 사과 같은 쓰리 얼굴 예쁘기도 하지요. 귀도 반짝, 코도 반짝, 눈도 반짝, 수염도 반짝. <laughs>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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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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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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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쓰리. 여러분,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파니야, 안녕해. 여러분한테 안녕.